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안녕하세요.
교환하면서 이제
이벤트 당첨된 건 사실 처음이에요. 뭘 해가지고 당첨이 돼서 굉장히 기뻤고, 예, 너무 좀 좋은 신선한 경험이에요. <laughs> 좀.
이번 기회에 어떻게 응모를 하게 됐는데 참 운 좋게 당첨이 돼서 또 뭐 하체도 보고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내 차에 맞게 부품을 잘 고를 수 있게 해놓은 그런 시스템이 조금 뛰어났고요.
국내 재고가 있는 것들은 확인이 가능하고 이제 바로 이제 수급을 해서 지정된 협력사를 통해서 이제 그 정비가 가능하니까 되게 유용할 것 같고,
가격이 합리적이고 원하는 정비소를 이렇게 마음대로 지정할 수도 있고 그래서 파트존을 추천하게 되었습니다.
그래서 이제 주위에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
같아서 꼭 파트존 추천드립니다.